안녕하세요. 한국식품과학회 대두가공이용분과 소이푸스입니다. 옛날부터 생리활성이 있는 약용식물은 다양한 질병의 치료를 위해서 사용되었는데요. 최근에는 파이토케미컬의 사용이 인체에 보다 안전하고 적합하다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생리활성 성분으로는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알칼로이드가 있는데요. 그중 사포닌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인삼, 홍삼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사포닌은 사포나리아 속 식물에서 추출해서 그 이름이 붙었는데요. 사포나리아라는 이름은 라틴어로 비누라는 뜻의 사포에서 비롯했으며 실제로 이 식물로 비누를 만들었기 때문에 붙은 이름입니다. 사포닌은 비누와 같은 거품으로 설명되는 자연 발생 배당체가 양극성 열안정성당과 결합된 복합체이기 때문에 물에서 흔들 때 거품을 생성하는데요. 과거에는 쓴맛과 떫은 맛을 지닌 비영양 화학물질로 알려졌는데요. 그러나 최근 연구에 따르면 콜레스테롤 저하, 면역 반응 촉진, 항암 효과 등의 생리활성 기능이 있어 기능성 영양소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인삼 이외에도 사포닌이 많이 들어있는 식품으로는 도라지, 더덕, 마늘, 양파, 콩 등이 있는데요. 그중 대두 사포닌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게요. 콩류에 함유된 가장 흔한 사포닌은 소이사포닌으로 배당체의 화학구조에 따라 A, B, E 그룹의 사포닌으로 분류됩니다. 대두 사포닌은 여러 가지 생리학적 활성을 갖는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사포닌은 콜레스테롤과 유사한 화학구조를 공유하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하여 방출을 증가시켜주고요. 사포닌과 비타민E는 시너지 효과를 나타내 피부 잡티를 예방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게다가 사포닌은 피틴산과 마찬가지로 항산화 역할을 하여 자유라디칼에 의한 세포 손상을 억제해줍니다. 사포닌은 항암 효과도 있는데요. 특히 킬러세포 활성을 증가시키고 육종특이적 세포 독성 효과와 종양세포의 DNA 합성을 억제하고 자궁경부암 및 표피암 세포의 성장을 감소시키는 역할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최근 대두에서 추출한 비군 사포닌이 HIV 감염을 억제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대두에는 사포닌이 약 0.54% 함유되어 있으나 함량과 조성은 품종과 재배 환경에 따라 차이가 있고요. 가공 방법에 따라 콩 식품의 사포닌의 함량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건강에 주요한 역할을 하는 콩 섭취를 걱정하지 마시고 식단에 매일 포함시켜보세요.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